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다. 뭐 흔히 말하는 극락이나 그런 것들을 그 축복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와 달리 우리 기독교는 이 행위적 구원이 아니라 이 믿음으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사도 바울이 로마서 가운데 특별히 계속해서 하는 이야기는 그 누구도 행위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 우리는 다 죄인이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절인 육 절, 아니, 육 장 십사 절에 보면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율법으로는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고 그로 인해서 우리가 사망에 이르게 되지만, 이제는 우리가 그 율법의 법 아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기 때문에 믿음으로 누구든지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로 이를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의 죄된 모습들은 더욱더 죽어가고 그 안에 생명을 누리는, 그리고 구원을 받는 이 은혜를 우리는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모든 죄에서 우리를 자유하게 하기 위해서 친히 자신의 피 값을 주심으로 죄의 종이었던 우리를 이 값을 지불하고 속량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율법의 요구, 율법으로 인해 우리가 사망에 이르게 되는 그 요구가 더 이상 우리를 정죄하지 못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구원을 받았다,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제 구원을 얻은 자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이 새로운 생명을 얻은 자들에게 사도 바울은 십오 절에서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떠한 그 행위적 구원이 아니라 은혜로 구원을 받았는데, 그러면 이 죄가 더 이상 우리를 정죄하지 못하면 다시 죄를 지어도 괜찮냐? 이렇게 물어보는 자들에게 그럴 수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의 요구에 자유로워졌으니 다시 죄를 지어도 되냐라는 사람들의 말에 어, 확실하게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은혜의 구원을 설명한 후에 자칫하면 이 은혜를 오해하고 악용해서 다시 죄를 지으려는 일들 가운데 이 하나님의 은혜의 구원을 이용하는 자들에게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확실하게 선을 긋고, 또 그런 문제들이 사전에 나타날 것들을 방지하고자 다루고 있습니다. 어, 우리도 자칫하면 이 하나님의 은혜를 굉장히 강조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 사랑 안에서 우리가 죄를 구원받았다라는 것은 강조하는데, 자칫하면 이게 강조되면요, 이 죄에 대한 문제들을 너무나도 가볍게 여기는 경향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으니 우리가 다시 죄를 지어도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모든 죄를 다시 용서해 주실 것이다. 이 이론은 맞지만 이거를 자칫하면 내 죄를 짓는 그 행위에 대한 합리화가 될 수도 있고, 죄를 지어도 별로 대수롭지 않게 약화시킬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돌이켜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라는 것이 회개인데, 어느 순간에 이 회개가요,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라는 내 결단과 하나님 앞에 돌이키겠다라는 마음이 아니라 내 죄를 짓고 이 죄책감을 모면하기 위한 수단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악용하는 그런 일들로 쓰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죄를 지어도 회개하면 그만이고, 이런 생각들이 어느 순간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내면에 계속해서 자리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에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구원을 받았음에도 다시 죄를 짓는 것은 우리가 다시 사망의 길을 걷는 것이다. 그리고 분명하게 전해주고 있죠. 십육 절에도 보니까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른다. 이십일 절에도 보면 그 마지막은 사망이다. 이십삼 절에도 보면 죄의 삯은 사망이다. 이렇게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혹시라도 악용해서 죄를 지어도 상관없지 않냐라는 자들에게 죄의 삯은 사망이다, 죽음이다, 반드시 그 죄의 값을 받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십육 절 말씀도요, 보면 이렇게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자신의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른다. 그러니까 우리가 순종하는 그것으로 순종하는 것에 종의 열매를 맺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지만 다시 죄의 종으로 살아가고 그 죄의 종으로 순종하고 나아간다면 그 죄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되고, 순종하는 자의 그 순종하는 열매를 따르게 되면 우리가 순종하는 열매를 맺게 된다. 이렇게 확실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종의 특징입니다. 종은요, 주인을 따라가게 되어 있고 주인이 시키는 것만 하게 되면 그 책임은 주인이 주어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예, 그럼 어떻게 볼 수 있겠습니까? 죄가 주인이 흥하면 우리도 흥하지만 주인이 망하게 되면 종도 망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요, 우리는 모두 다 죄의 종이었습니다. 안타깝게도 그 죄의 종에 대한 그 권위를 선택할 권한이 우리 가운데 없었습니다. 그냥 모두 다 죄인이었죠. 다 죄의 종이었습니다. 우리가 죄, 모두 다 죄의 종으로 우리의 주인인 이 사단이 자리 잡고 있었는데, 그리고 사단이 받는 심판으로 인해서 우리도 동일하게 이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운명에 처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단을 따르는 자들, 죄를 따르는 모두들 역시 이 사망에 이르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었죠. 하지만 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다 구원을 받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그 순종으로 인하여 생명을 누릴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거죠. 다시 순종의 종으로 나아갈지 다시 죄의 종으로 나아갈 수 있을지 결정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만약에 우리가 죄의 종으로 다시 나아간다면 다시 죄에 맞는 열매를 맺게 되고, 순종으로 나아간다면 순종에 따른 열매를 맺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 오는 오해들, 죄에 대해 안일하게 여기는 자들에게 다시금 권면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다시 죄의 종으로 사-, 살아간다면 반드시 죽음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된다. 이것이 오늘 바울이 강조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 너희가 선택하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음에도 이 지긋지긋한 죄로부터 자유함을 누렸음에도 다시 여전히 죄를 갈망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저는 크게 두 가지를 나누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이 자유의 기쁨, 그 은혜의 감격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라는 사실이죠. 우리가 구원의 기쁨, 구원의 감격을 잊고 살아가니까 자꾸 이전의 것이 다시 보이는 겁니다. 마치 귀소 본능처럼 이전의 삶들이 다시 그리워지는 것이죠. 그리고 어느 순간에 이 자유함이 아닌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이 억압처럼 느껴지고 변질되어 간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날마다 이 구원의 기쁨을 인식해야 되죠. 하나님의 은혜의 감격 가운데 날마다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이 정말 필수적으로 중요한 게 무엇이겠습니까? 이 경건생활을 통해서 날마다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고 복음의 감격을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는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마치 새신자들의 교육으로만 끝나버리고 우리는 뭐 더 나은 그런 것들이 우리 신앙을 채워주는 것이 아니라 신앙생활하는 평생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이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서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데 이 의가 우리를 어떻게 만드느냐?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하죠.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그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데 그 의가 우리를 어떻게 이르냐? 믿고 또 믿음에 이르게 하는 은혜가 주어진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우리의 신앙 성숙은 어디로부터 오냐? 우리가 믿고 더 믿음의 자리는 어떻게 나아갈 수 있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새신자 교육에서 딱 마치고 기초가 다진 상태에서 어떠한 신앙의 교리적인 내용이나 다른 어떤 신앙의 율법적인 행동들이 우리의 신앙의 성숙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도 맞지만 그 근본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를 더욱더 믿음의 자리에 나아가는 것, 신앙의 성숙에 이르게 하는 은혜가 바로 여기로부터 온다는 것입니다. 그럼 반대로 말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십자가의 복음을 잃어버린 상태는 율법적인 종교적인 행위는 있을지 몰라도 우리가 신앙의 성숙함을 나아갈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이 복음의 감격을 잃으면요, 자꾸 이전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신앙 성숙은 복음에서 시작합니다. 이 복음을 알 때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의 감격이 있을 때 우리는 다시 이전의 삶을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여전히 우리가 죄를 갈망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으면서도 다시 죄를 돌아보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두 번째는 죄의 종으로 살던 그때의 상태를 우리가 날마다 잊고 살아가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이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을 믿은 후에 이 죄의 종으로 살던 그 삶을 돌이키며 신자들이 어떻게 여기는지를 이야기하냐면요, 너희가 그 삶을 부끄러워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믿기 이전의 삶을 믿는 사람들은 그 삶을 부끄러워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왜 그렇습니까? 이 사망의 열매를 맺었던 삶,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살아갔던 그 삶들이 잘못된 삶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우리가 부끄러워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어, 그럼에도 우리가 왜 다시 죄를 갈망하겠습니까? 우리가 죄의 종으로 살던 때의 모습, 그 상태를 잊고 살았기 때문에 그때가 얼마나 부끄러운 때인지를 잊고 살아가니까 자꾸 그때가 그리워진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 남자들이 꾸는 꿈 중에요, 가장 최악의 악몽 중에 하나라고 한다면요, 군대에 재입대하는 꿈입니다. 다시는 꾸고 싶지 않은 꿈인데요, 다시는 상상하기도 쉽지 않은 꿈인데요, 아마 대부분의 남자들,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꼭 한 번씩 꾸는 꿈이요, 이 재입대하는 꿈입니다. 그러면 하루 종일 찜찜합니다. 왜냐하면 절대 하고 싶지 않은 거거든요. 근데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요, 여러분, 예수님 믿기 전에 삶이 우리와 그 남자들이 재입대하는 그것과 너무나도 비슷하지 않겠습니까? 다시는 가고 싶지 않은 것, 다시는 하고 싶지 않은 행동인데 우리가 그때의 그 고통들과 괴로움들을 날마다 잊고 살아간다라는 거죠. 그러니 그때의 삶이 그리워지고 다시 이전으로 돌아가고 싶은 그 순간의 충동의 유혹을 이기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말도 안 되는 명령과 부조리에도 따를 수밖에 없는 군생활, 자유를 모두 빼앗기고 평생 다른 사람 일만 해주다가 삶의 마감하는 노예 생활로 돌아가는 것처럼 우리가 다시 죄를 따르는 것, 다시 이전의 죄를 갈망하는 것이요, 마치 이런 미련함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들을 왜 우리가 인식하지 못합니까? 이전의 삶이 얼마나 괴롭고 힘들고 예수님 믿기 전의 삶이 얼마나 엉망이었는지 우리가 날마다 그걸 인식하지 못하니까 순간적으로 주는 죄의 유혹 가운데 날마다 넘어지기를 반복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도 바울은요, 이십 절 이십칠 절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해 자유로웠느니라. 우리가 그 죄의, 죄를 지었을 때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거리낌이 없었습니다. 그때 우리가 무슨 열매를 맺었습니까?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맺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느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니라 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여전히 죄를 경계하고 왜 죄를 멀리하고 왜 죄 가운데 우리가 넘어져서는 안 된다라고 발버둥 치겠습니까? 그 마지막이 사망임을 이제는 우리가 알기 때문이라는 사실이죠. 예수님 믿기 전의 삶이 어땠는지, 얼마나 괴로운 삶이었는지 우리가 그것들을 날마다 떠올리고 인식하며 순간순간 오는 죄의 유혹들을 이겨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예수님을 마-, 만나 삶이 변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만나고 인격적으로 만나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은 있다라고 인정을 했는데 다시 이전으로 돌아가고 다시 이전으로 돌아가는 그 삶들을 반복하면서 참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많이 저를 눌렀던 것 중에 하나가, 간증을 드리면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한 번에 삶이 다 변했다고 하는데 저는 자꾸만 돌아가려는 그 모습을 보니까 한때는 하나님의 사랑이 이제는 끊어져 버렸나 그런 생각도 하던 그런 시절도 있었습니다. 물론 뭐 그런 고통의 시간들을 겪으면서 점점씩 저를 바꾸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는데 그때는 굉장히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런 과정을 겪으면서 제가 한 가지 배운 방법이 있습니다. 다시 이전의 죄의 유혹들이 찾아올 때마다 저의 연약함을 알고 날마다 무너뜨렸던 그 무기들을 가지고 저를 대할 때마다, 지금도 여전히 저를 괴롭힐 때마다 저는 항상 떠올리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그 예수님 믿기 이전에 날마다 그때마다 벗어나지 못하고 괴로워했던 그때의 모습들을 떠올리면요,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습니다. 다시 그 삶을 살고 싶지 않기 때문에 정신을 차리게 되고 다시 하나님의 길로 갈 수 있고 또 죄의 유혹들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그간에서 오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 믿기 전에 삶이 얼마나 많이 괴로웠습니까? 벗어나려고 해도 벗어나지 못하는 우리의 그 상태 가운데 얼마나 많이 힘들었습니까? 근데 이 죄의 유혹들이 왔을 때 우리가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그 넘어지려고 하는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가 날마다 떠올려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 이전의 삶을 반드시 기억하라는 것이죠. 다시 그때로 돌아갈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죄가 얼마나 무섭고 우리가 그 유혹들을 이겨내야만 하는지 정신을 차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만나기 이전의 삶을 추구하십니까? 아마 누구도 원하지 않을 겁니다. 죄의 유혹이 올 때마다 우리는 두 가지를 떠올리셔야 됩니다. 하나는 복음의 감격과 또 하나는 예수님 믿기 전에 우리의 삶이 어땠는지 날마다 돌아보며 우리가 다시 이전의 길을 걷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온사랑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